안녕하세요. 전국구 중고차, 중고차 리뷰 시간에 박준상 딜러 인사드립니다. 2020년 11월 24일이고요. 오늘 저는 오전에는 부천에 지난주에 출고했던 티볼리 차량 AS 건이 있어서 제가 직접 방문드리고 블루투스 기능과 휴대폰 연결하는 걸 직접 시연해 드려보고 그리고 왔습니다. 사소한 건이지만 뭐 이렇게 막히시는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필요한 사항이 있으시면 제가 어지간하면 직접 움직이려고 노력을 하니까요. 시간 허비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 남기는 장사해야 되는 것 같고요. 오전에는 그렇게 일과를 보내고 오후에는 소소하게 일거리들이 좀 있어서 광고 수정 작업도 하고 제가 갖고 있는 카이엔 차량 손님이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여러 가지 상담해드리고 다시 이 자리에 앉아서 여러분 앞에 왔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두 번째 차량은요. 기아에서 출시된 올뉴카니발 9인승 아웃도어 럭셔리 등급의 차량을 갖고 나왔습니다. 올뉴 카니발까지는 알겠는데 아웃도어는 뭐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조금 이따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리 차량은 2015년 2월 달에 최초 등록되었고요. 15년 모델이고 현재까지 짧은 주행거리 1년에 만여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 58,000킬로 총 주행했고요. 이 차량은 럭셔리 한 개 등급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전면 바디 보시면은 흰색 Snow White Pearl이라고 하는데요. Snow White Pearl 색상 갖고 있고요. 지붕 보시면, 차량의 지붕 보시면 뭔가 얹어져 있죠. 이게 특징점이 뭐냐면 차체 밀착형 루프 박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량 이름에도 아웃도어라고 되어 있죠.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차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차체 밀착형 루프 박스는 사제로도 많이 하세요. 사제로도 많이 하시는데 이 차는 순정형으로 아예 애시당초 출고 당시부터 나온 차량이에요. 그렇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요. 캠핑을 생각하시거나 차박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적합한 차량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 전면 측면 모습 보여드리고요. 반대쪽 찍은 모습 보여드리는데 아직 광택 내기 전이에요. 지금 보면 이게 와이퍼가 쓸린 자국이 있죠. 와이퍼가 쓸린, 이게 먼지가 끼어 있고 닦여 있는 부분이 있는데 차량 입고해서 광택 내기 전에 휴대폰으로 직접 사진을 찍어서 올린 모습입니다. 광택 내고 나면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세단장에서 새롭게 사진을 올릴 예정이고요. 현재 입고 당시의 모습이 깨끗하다는 거에 대한 반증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반대쪽 측면의 모습까지 보여드리고요. 외장은 Snow White Pearl이고요. 실내는 회색 계열의, 은회색 계열의 내장재와 시트 갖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짧다 보니까 뭐 시트랄지 이런 가죽의 컨디션도 좋고요. 내장재도 손상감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 오디오 지금 라디오 구동되는 모습 보고 계시는 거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 있고 조수석 그리고 기어 노브 쪽 모습 보시는데요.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은데 냉온장 컵홀더가 있어요. 이 아웃도어 등급의 차량에는 야외 활동, 캠핑 다니실 때 따뜻한 커피, 시원한 음료, 여기서 냉온장 기능이 순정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열에도 냉온장 컵홀더가 있고요. 2열에도 냉온장 컵홀더가 있어요. 2열 모습 보여드릴까요? 지금 운전석, 조수석 사이에 2열에서 컵 꽂아서 쓸 수 있는, 여기 눈꽃 모양 보시면 음료가 시원해지는 거고요. 여기 이제 온천처럼 이렇게 아지랭이 피어 올라가는 이런 버튼이 있죠. 이거는 음료나 커피가 따뜻하게 보관되는 냉온장 컵홀더가 순정으로 탑재되어 있다는 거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실내에는 커튼도 있고요. 그리고 2열 컨디션도 좋아요. 그리고 현재까지 달려온 주행거리 58,193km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1, 2, 3열 지금 보시면 내장재, 바닥 마감재가 좀 지저분하긴 하죠. 아직 광택 내고 실내 세차하기 전이라서 그렇고요. 세단장하고 나면 깨끗한 모습으로 여러분 맞이할 겁니다. 그리고 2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하이패스 내장 룸미러까지 보여드리고 있고요. 신차 출고 당시 가격은 3,568만 원이었고요. 현재 중고차 가격은 2,230만 원이에요. 성능 점검 기록 보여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차량 렌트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더더욱 중요한 거는 모든 계통에 양호하다라는 판정 받았고요. 그리고 누유나 누수가 없는 걸로 최종적으로 결과지 받아놨습니다. 입고된 당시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2020년 11월 23일 방송 녹화하고 있는 날짜 기준으로 어제 들어왔습니다. 어제 들어와서 지금 아마도 깨끗하게 세단장 하고 있는 중일 거고요. 세단장 하자마자 손님 딱 맞이해서 판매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네요. 우리들 모터스 조재성 딜러가 갖고 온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최종 가격은 2,230만 원에 판매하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하체 점검, 내외관 점검 꼼꼼하게 하고 책임감 있게 계약 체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평생 꾸준한 마음으로 여러분 앞에 설 수 있도록 노력드릴 거고요. 매일매일 이렇게 인사드릴 거니까 꾸준하게 구독, 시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문의 주시고 전화로 문의 주시는 거 언제든 환영입니다. 돈 되는 일, 안 되는 일 가리지 않고 전화 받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